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오! 여러분들 로딩 화면부터 바뀌었네. 와, 해적 해적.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자, 여기 보시면은 신규 브롤러 비가 드디어 등장해버렸기 때문에 오늘 그럼 이 신규 브롤러 비 직접 현질해서 뽑아보도록 할 거고요. 잠깐 현질하기 전에 이 무료상자를 한번 저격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277개로 이 영웅 브롤러 비를 저격할 수 있을지. 무료상자 오픈 가자! 아, 일단 코인. 자, 계속해서 까! 그렇지, 코인. 그래서 약간 브롤 전체적인 배경이 바뀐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 뒤에 배경도 이 해골이 안대를 끼면서 이 뒤에 해골조차도 해적이 됐고요. 자, 이 상자도 봐봐. 깔 때 뿅! 약간 이 코인이 약간 좀 더 커졌달까? 뭔가 좀 전체적으로 그래픽이 깔끔해졌다. 그래서 보소. 비 나와! <laughs> 잠깐만. 비가 두 마리면은 비비. 비비네, 비비. 말장난. 비 언제 나와? 계속 까! 나올 때까지 깐다! 5분 뒤. 이제 상자 200개, 거의 100개 가까이 썼는데 언제 나오냐? 응? 아, <laughs> 언제 나와? 또 5분 뒤. 아, 100개. 이제 100개 남았는데 아직도 안 나와. 이 무료상자 안 나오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무료상자 나오신 분 있습니까? 아니, 무료상자 안 나와. 지금 300개 가까이 쏘가는데 지금. 또 5분 뒤. 제발 비 나와라. 아! 아씨야! 내 무료상자 279개 다 썼는데도 안 나와. 이게 말이야? 279개 다 써도 안 나와, 비가? 여러분들 나만 이래? <laughs> 에이, 무료상자 279개쯤 쓰면 나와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지금쯤이요? 적어도? 적어도 지금쯤이면은 잠금 해체는 돼야 되잖아, 인간적으로. 안 나온다? 아, 그래, 현질해. <laughs> 현질해. 그래, 안 나와? 메가상자 현질해. 응. 질러버려. 바로 질러. 11만 9천원. 또 이렇게 현질을 하게 만드는구나. 영웅 브롤러 역시 잘 안 나와. 279개 왜 안 나오는 거야? 현질 11만원 해주면서 바로 메가상자 저격해보도록 할게요. 제발 메가상자에서 나와라. 나와야지. 그래, 현질했는데 얼마 만에 나올지. 일단 11만 9천원에 나오는지 봅시다. 이걸로 만렙 찍겠지? 제발. 일단 첫 번째 안 나왔어. 두 번째 안 나왔어. 세 번째 안 나왔어.
응, 아니야.
네 번째 안 나왔어.
17번째 안 나왔어. 18번째 나오나요? 뿅! 빨간불이 켜졌네. 이건 바로 비가 등장하는 신호제! 열아! 신규 브롤러 비! 비는 꿀과 꽃을 좋아합니다. 당연한가요? 사거리 내의 적에게 기계 드론을 쏘며, 오, 기계 드론을 쏘면서 특수 공격으로 성난 벌떼를 내보냅니다. 참고로 이 기계 드론이 벌처럼 생긴 드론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오, 상당히 귀엽게 생긴 비인데 얘가 거의 파이퍼 상위 호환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오. 자, 그럼 바로 획득해 주시면서 거의 만 18번째 만에 겨우 잠금 해체했는데, 아, 보석이 거의 없는데? 와, 만렙 찍으려면 또 얼마를 써야 되는 거야? 자, 메가상 또 부지런히 까주도록 할게요. 5분 뒤. 이제 비가 안 떠. 이러면 만렙 찍은 거야. 자, 일단은 뭐 11만 9천원으로 만렙 찍겠네, 잘하면은.
Don't call me honey.
스타파워가 빨리 떠야 되는데. 일단 만렙 찍어. 더러더러더러 막 웃고 있네. 만렙 찍어주면서 이제 스타파워 빨리 저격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상점에서 옛날에는 바로바로 팔았거든요, 신규 브롤러. 이번에는 바로 안 팝니다. 약간 좀 오랜만에 신규 캐릭터 출시해가지고 돈독이 오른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스타파워 제발 221보석 저격하자. 요걸로 스타파워 나와라. 너무 안 나왔다 아까. 제발 나와 나와 스타파워. 아, 보석 부족이야. 어쩔 수 없다. 일단 이거 질러. 어쩔 수 없어. 이렇게 11만 9천원 두 번 질르네요. 항상 두 번 질러야 나오더라고. 거의 한 24만원 질러야 항상 신규 브롤러 스타파워까지 얻더라고. <laughs> 아니, 현질하니까 바로 나오는 건 뭐야. 아, 네, 11만 9천원! 자, 신규 비 스타파워 벌침 급조. 충전된 공격이 빗나가면 한 번 즉시 거대 벌침을 충전합니다. 요거 굉장히 유용한 스타파워이거든요. 요게 있으면은 이 비를 좀 더 쉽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뭐 거의 필수 스타파워이기 때문에 바로 획득해주시면서, 그럼 바로 비 터치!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오, 상당히 귀여운 비. 일단 HP는 3360. 아, 뭐 스나이퍼이기 때문에 HP는 낮은데 일반 공격 1120. 와, 스나이퍼이기 때문에 상당히 높고요. 그러면 특수 공격 140에 드론당 피해량, 이게 상당히 많은 벌 거의 뭐 6마리를 보내기 때문에 140이면은 한 840 정도 공격이 되는데, 일반 공격력보다는 공격이 좀 낮은데 대신에 여기 보시면은 제트기처럼 빠르게 움직이고 적을 향해 선회하는 드론 무리를 보냅니다. 드론에 맞은 적은 느려집니다라고 합니다. 예, 스나이퍼인데 상대방이 느려져. 상당히 이득입니다. 느려지면 다 맞춰버리지. 오. 그럼 바로 선택 해주시고 바로 솔로 showdown 중심 붕괴 솔로 플레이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뭐 비판인 거 아니야? 비 10마리? 그럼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일단은 비 한 3마리 정도 본 것 같아 방금. 자, 빨리 상자 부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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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도 비 있네. 진짜 비만 10마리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상자 겁나 느리게 부신다. 총알이 한 발밖에 없기 때문에. 아, 파이퍼 상위호환이긴 한데 총알이 한 발이라는 거 여러분. 사람은 더 잘 죽이는데 파이퍼보다 상자는 더 못 부시네요 여러분. 그게 좀 단점이야. 자, 지금 강화됐죠 여러분들? 지금 상대방 한 대 맞췄기 때문에 벌이 아까 흥분한 상태. 자, 이게 비 같은 경우는 적을 한 발 맞추면은 여기 비 머리 위에 떠다니는 이 벌이 흥분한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러면서 공격력이 증가해. 겁나 세죠. 거의 한 3배 가까이? 자, 그래서 상자를 못 부시는 거야. 자, 얘도 맞춰주시면 이렇게 벌이 흥분해. 봐봐, 흥분한 상태 됐죠? 이 벌을 날려서 공격하는 건데, 자, 요걸 뚝배기 바로 깨볼게요. 이렇게 한 방에 4000 데미지. 나이스. 와, 사기 아니야 이거? 아니, 파이퍼는 멀리서 쏴야 공격력이 강해지는데 얘는 그냥 가까이서 쏴도 그냥 4000씩 뜨니까 <laughs> 이거는 너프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리코 제가 무조건 잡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잡아. 궁 써봤자 안 무서워? 지금 벌 흥분한 상태고 여러분들. 한 발만 맞으면 죽어! 그렇지! 뚝배기 바로 깨주시고. 자, 궁 한번 써볼게요. 자, 누구한테 쓸까나? 얘한테 써야겠다. 자, 일단 지금 양각이기 때문에 진한테 가서 숑! 궁극기 느려져라 얍! 자, 이러면 느려집니다. 벌 맞고 슉! 두 대 맞으면 너 죽어. 그렇지. 자, 이제 벌 흥분한 상태. 이때 한 발만 맞으면 다 죽는 거야. 죽어라! 아, 못 맞췄어. 자, 궁극기 다시 한번 숑! 느려져라 얍! 이게 궁극기를 맞춰도 벌이 강화되네 그러면서.
응, 아니야.
자, 승리 모션 요런 식으로. 자, 그럼 여러분들 이번에 또 새로 생긴 선물 훔치기 모드 바로 안 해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 바로 플레이 해주시면서, 오! 와, 역시 상대방도 비가 있고요. 방금 비 배 봐봐, 배. 와, 이거 산타마이크 여기 뭐야, 머리 벗겨져가지고 잡혀있고. 자, 상당히 좀 재밌는 요소가 많은 배네. 자, 모티스. 자, 궁극기 강화됐습니다. 지금 일반 공격 강화. 자, 뚝배 깨주시고 바로 까불어? 까불어 이 녀석아? 오, 러브샷. 비는 한 발이 겁나 세. 와, 지금 저 혼자서 2명 막았죠 여러분들? 자, 골 넣어. 그렇지. 내가 2인분 했으니까 당연히 골 넣어야지. 당연한 거야 그거는. 비는 여기서는 공격용 말고 수비용으로 쓰면 좋겠습니다. 한 방 한 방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거 총알만 잘 쏘면은 혼자서 충분히 2인분 합니다. 진짜 이거 너프 각이야 내가 봤을 때. 야, 모티스 와봐. 뚝배 깨. 그렇지, 깨주시고.
자, 또 이제 벌 흥분했죠? 흥분한 상태 유지하시면서. 와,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디테일. 오, 뭐야, 죽어! 레온 뭐야? 자, 지금 여기 선물 보시면 그러면서 약간 로딩 같은 게 있죠? 이게 다 차면은 다시 일로 옵니다. 제자리로. 궁 써주시고 느려지기. 그렇지. 자, 내가 방어할 테니까 얘들아 갔다 와. 이렇게 다시 원위치. 이건 뭐 우리 팀이 무조건 이겼습니다. 제가 방어를 너무 잘해가지고.
응, 아니야.
아, 결국엔 졌어. 요봐 요봐, 울고 있는 거 봐. 아니 이걸 왜 줘? 아, 이번에는 한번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까 졌기 때문에. 방어 겁나 잘하는데 졌어. 자, 공격적으로 자, 선물 상자 갖고 오도록 할게요. 자, 벌 흥분했죠? 벌 흥분 상태 만들어 주시고 잡아 이 녀석. 아, 빗나갔어. 하지만 기회는 한 번 더 있다는 거. 뚝배기 깨주시고. 자, 여기 숨어있다가 선물 상자 몰래 갖고 오도록 할게요. 이게 일부러 안 죽여야 돼. 아, 맞았어! 맞았어! 들켜버렸어! 자, 여러분들 왼쪽으로 한번 조심스럽게 가볼게요 이번에는. 나 좀 보지 마라 얘들아. 나 보지 마. 숨어있다가 자, 대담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대담하게. 대담하게. 비 잡아. 비 잡아. 그렇지. 뚝배기 깨주시고. 좋아 좋아. 지금이야 지금. 범석 넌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You can do it. 가라. You can do it. 가라. <laughs> 아무도 날 못 막네. <laughs> 요런 느낌. 요런 식으로. 그렇지. 비비의 선물 확보. 이제 방어만 잘하면 돼. 이제 방어만 잘하면 돼. 4초, 4초, 3초, 2초, 1초. 야, 선물 훔치기도 바로 1등. 와, 이거 우는 거 봐봐. 겁나 불쌍하다 진짜. 다시 봐도 불쌍하네. 그러면 이번에는 와, 쨍그램 이렇게 신규 배머로 바뀌었고 내려보지 하이스트까지 신규 배머로 바뀌기 때문에 이 하이스트 바로 플레이 해주도록 할게요. 과연 하이스트는 또 어떤 느낌으로 바뀌었을지. 자, 바로 또 배 로딩 해주시면서 상대편도 비, 우리 편도 비. 일단 하이스트도 배로 바뀌었네 맵이. 그러면서 맵이 근데 크게 바뀐 건 없다. 바뀐 거라면 요거 파리 날린 생선뿐. 그러면서 여기서 여러분 비가 대박인데요. 자, 그 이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한 명 죽여주시고. 자, 이 비가 대박인 이유가 상대 브롤러 한 명 맞춰줘. 맞춰주면은 이렇게 벌이 다시 흥분하죠? 얘네 뭐하냐? 얘네 뭐해? 자, 이 상태에서 상대 기지 가봐. 상대 기지 가면은 자, 여기서 벌침 뿅! 순식간에 7% 깎아버립니다. 혼자서. 한 번, 2%, 또 2%, 3%. 2%, 3%. 그냥 평타는 2%, 3% 깎고요. 적 브롤을 맞히면 한 번에 7%씩 깎아버려. 혼자. 자, 또다시 벌이 흥분했죠 여러분들? 이러면 한 번에 7%야. 혼자서 한 방에. 자, 8비트 칼 무시해주시고 한 방 야무지게 꽂아버려. 그렇지. 야무지게. 아, 야무지게. 바로 하이스트 금고 뚝배기 깨버립니다. 비가 진짜 딜이 말뚝딜이 오죠. 아니 공격력 강화됐다고 한 번에 7%를 깎아. 이런 브롤러가 있나?